저는 이 부분 때문에 바뀐 디아블로포가 제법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디아블로포 시즌포 출시를 앞두고 피티알이 종료된 지 이제 보름 정도가 지났는데요. 피티알을 워낙 재미있게 즐겼던지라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이 주 늦춘 PTR 후기입니다. 이번 피티알은 오픈 베타를 제외하고 디아블로포에서 시도된 최초의 피티알이었는데요. 내용은 정말로 괜찮았습니다. 시즌포가 출시될 때 여러가지 사정으로 일 년 먼저 출시됐다는 이야기도 많았는데요. 만약 지금의 시스템으로 디아블로포가 출시됐다면 이 디아블로포에 대한 평판이나 게이머들의 평가가 정말 많이 달랐을 것 같습니다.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직업적인 밸런스나 새로 도입되는 시스템들의 아쉬운 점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좀 크고 넓게 봤을 때 피티알은 재미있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피티알이 딥하게 즐겼던 많은 유저분들은 이 주가 지난 지금도 빨리 시즌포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아쉬운 부분 등을 디테일하게 다루기보다는 왜 피티알이 재미있었는지, 왜 시즌포가 기대되는지 등과 같은 것들을 조금 거시적인 관점에서 제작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어떤 부분에서 피티알에서 게임의 본질인 이 재미를 느꼈을까요? 피티알을 통해 들여다본 디아블로포는 게임 자체를 즐기는 시간이 확실히 늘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즐기는 시간이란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지고 몹을 잡으며 파밍하는 시간, 또 파밍한 아이템과 재료를 바탕으로 내 캐릭터가 성장하는 시간, 그리고 그 속에서 나만의 빌드 또는 개성 있는 빌드를 연구하는 시간 등을 말합니다. 즐기는 시간과 반대되는 시간이라면 병아리 감별 등으로 불리우는 사실상 버리는 시간, 사실상 크게 동기부여가 되지 않았던 인디언식 기우제 느낌으로 정말 말 그대로 숙제처럼 돌아야 되는 뭐 뺑뺑이 등이 있겠죠. 피티알에서는 재미를 주는 긍정적인 시간이 재미를 깎아먹는 이 부정적인 시간보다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사실 이전 시즌인 시즌쓰리를 보더라도 이 분명한 목적의식이라는 것부터 하자가 있었는데요. 이 디아블로류 게임에서 분명한 목표의식이란 결국은 파밍의 본질적인 재미와 이를 통해 강해지는 내 캐릭터를 지켜보는 거잖아요. 나올 때까지 돌아야 하는 뭐 영밤 창시라던가 무한 두리얼 뺑뺑이를 위한 무한 노잼 물결, 노잼 속삭임, 그렇게 노력해도 천장이 없어서 물론 나중에 추가되긴 했지만 사실 개인적으로 이 천장도 좀 낮아야 된다 생각하는데 어쨌든 결국은 샤코 못 먹는 사람은 시즌 끝까지 못 먹는 모습까지 분명한 목표의식이 있는 파밍은 맞는데 이 과정이 지나치게 지루하고 재미가 없었죠. 하지만 시즌포부터는 이 부분이 대폭 개선됩니다. 일단 무한 두리얼 뺑뺑이의 경우 이제는 선택입니다. 강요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피티알을 기준으로 유니크는 더 이상 엔드템이 아닙니다. 제 생각에 피티알을 토대로 시즌이 출시된다면 정말 특별한 유니크 몇 개를 제외하고는 다 거쳐가는 아이템이 될 겁니다. 심지어 샤코, 할배검조차도 거쳐가는 아이템이 될 거예요. 그만큼 새로운 시스템인 상급 요소, 담금질, 그리고 이 명품화가 가미된 전설 아이템의 힘이 강력합니다. 유니크가 최종템이 아니니까 두리엘은 이제 선택이 된 거죠. 그렇다면 이제 새로운 엔드템인 좋은 전설템 파밍이 중요한데요. 이 전설템은 몹 레벨 구십오 이상이면은 이제 무조건 구백이십오 위력이 떨어집니다. 한마디로 내가 백 레벨을 찍었다면은 고행 기준 맵 어디를 가든 구백이십오 위력 아이템만 떨어집니다. 즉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즐기고 싶은 컨텐츠를 열심히 즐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엔드템이 파밍되는 구조가 된 거죠. 그러면 재미있게 즐길 만한 컨텐츠가 무엇이 있느냐?
이 부분도 예전과 비교해서 정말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당장 지옥물결만 가도 너무 재미있더라고요. 지옥물결이 재밌다고요? 네, 재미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지옥물결이 재밌더라고요. 여러가지 요소들이 추가됐기 때문인데요. 대표적으로는 이 게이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몹을 사냥하다 보면 게이지가 차오르게 되고, 게이지가 차오른 만큼 정말 엄청난 정예 몹들이 저를 습격하게 되는데, 안 그래도 지옥물결의 몹팩이 늘었는데 이 게이지 덕분에 더욱더 몹팩이 대단합니다. 정말 정신없이 몹들을 상대해야 돼요. 말 그대로 물결입니다. 그리고 맵 중간중간에 이전 시즌에 호평을 받았던 이런 첨탑들도 존재하고요. 신규 지옥물결 보스인 블러드 메이든도 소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상 바뀐 지옥물결은 지난 시즌의 장점들을 모아둔 콜라보레이션입니다. 그 재미가 예전보다는 없을 수가 없는 거죠. 지옥물결만 열심히 돌아도 전설템은 물론이고 두리얼 등 우버 보스 소환 재료도 제법 많이 모입니다. 사실 진작 이랬어야 맞는 거죠. 그동안 지옥물결이 워낙 뭐가 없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좋았던 컨텐츠는 피트인데요. 피트는 PTR 기준으로 일 단부터 이백 단까지 있습니다. 물론 보상 문제라든지 백 단부터 이백 단까지는 몬스터 피통을 제외하고는 큰 난이도 변화가 없어서 아쉽다라는 평도 많았지만 저는 일단 피트라는 컨텐츠 자체가 제법 괜찮았습니다. 어쨌든 백 단과 이백 단의 난이도 차이는 분명히 존재했고, 이걸 바탕으로 유저들끼리는 이백 단 클리어 타임, 여기서도 노신단 플레이냐 아니냐로 나름의 빌드 경쟁, 직업 경쟁이 분명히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아쉬웠던 부분들은 앞으로 분명히 개선될 거라 저는 보거든요. 보스전도 개선됐습니다. 피트의 보스는 여러가지 다른 보스의 패턴이 중첩됩니다. 특정 어려운 패턴이 중첩됐으면서 내 빌드의 상극인 affix의 던전인 경우 보스를 잡는 것이 상당히 까다로워졌어요. 한마디로 피할 건 피하면서 잡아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템이 정말 좋아지게 되면은 찍누가 가능해지긴 하지만 말이죠. 저는 도적으로 이 과정을 즐겼는데요. 솔직히 도적이 타 직업 대비 성능이 좀 아쉬운 것은 맞지만 피트 이백 단을 기준으로 클리어 타임이 제법 준수하게 뽑혔습니다. 물론 그 목적지에 다다르는 교통수단이 비행기냐 도보냐의 차이는 있었지만 말이죠. 이 부분은 직업 밸런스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 피트의 아쉬운 부분은 이번에 피티알이 진행한 이유가 이런 아쉬운 부분들이 미리 알아보고 개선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피트도 새 시즌이 나올 때 지켜봐야 알겠지만은 분명히 하나 재밌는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직 시즌 컨텐츠가 공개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디아블로포에서 즐길만한 콘텐츠로 이 시즌 콘텐츠가 확실히 자기 역할을 해왔는데요. 피티알에서는 바뀐 시스템의 디아블로포를 만났을 뿐이었고 시즌 콘텐츠는 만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 부분 때문에 바뀐 디아블로포가 제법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다들 아시잖아요. 새 시즌 콘텐츠가 없는 이전까지의 디아블로포 솔직히 재미없습니다. 물론 영원 서버인 스탠을 여전히 꾸준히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분명히 그들은 소수고요. 대다수의 유저들은 이 얘기에 공감하실 겁니다. 이미 어느 정도 재미가 확보된 디아블로포의 새 시즌 콘텐츠가 합류한다? 그렇다면 적어도 이 주, 길게는 사 주 이상까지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시즌제 게임이 사 주 이상 재밌으면 상당히 괜찮은 게임이라는 평가를 내리잖아요. 다음은 파밍한 아이템과 재료를 통해 강해지는 과정과 나만의 빌드 또는 개성 있는 빌드를 깎아내는 과정에 대한 재미를 이야기해 볼 텐데요. 이 부분은 병아리 감별이 차지했던 부분이 대폭 개선된 부분, 그리고 더 이상 창고의 위상을 쌓아놓지 않아도 되는 부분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강해지기 위해서 아이템을 확인하는 건 맞는데 이 아이템을 확인하는 시간이 지나치게 길다 보니까 지치게 되는 거죠. 디아블로 사 PTR 기준으로 병아리 감별 시간 분명히 많이 줄었습니다. 옵션이 간소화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상급 요소가 붙은 아이템 위주로 아이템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위상, 이전에는 내가 강해지려면 보다 높은, 보다 상급 요소의 위상을 전설 아이템에 발라야 하는데 결국은 이 위상을 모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또 병아리 감별 시간이 생기게 되고 창고가 가득 차게 되고 창고를 정리해야 되고 정말 어떻게 보면 버리는 시간이 많았던 거죠. 하지만 이제는 힘의 전설의 모든 위상이 담기게 바뀌면서 한번 상급 위상을 획득해서 갈게 되면 영구적으로 그 상급 위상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위상도 특별히 확인하지 않고 그냥 갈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상급 위상이 영구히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전설템이 엔드템인데요. 엔드템급의 전설템을 갖기 위해서는 담금질과 명품화가 필수적입니다. 이 과정 역시도 개선되어야 할 부분이 아직은 많지만 과정 자체는 괜찮아 보입니다. 담금질 레시피는 월드 드랍인데요. 제가 피티알을 즐겨본 결과 특정 보스를 잡는 것이 특정 레시피를 얻는데 유리합니다. 어쨌든 좋은 레시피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옵션을 전설템에 붙일 수가 있는데요. 이게 또 무조건 붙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좋은 상급 요소가 붙은 아이템이더라도 담금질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대장장이가 붙여준 담금질로 빌드를 바꾸던지 아니면 새로운 재료를 구해야 합니다. 이 담금질의 횟수 제한이 있는 부분을 두고 유저들의 의견이 좀 갈리긴 하는데요. 담금질도 초기화 찬스가 있어야 한다. 아니다. 제대로 담금질이 뜨지 않으면 아쉽겠지만 담금질이 망하면 어쩔 수 없다. 일종의 파밍의 원동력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개인적으로는 무한 초기화까지는 아니더라도 초기화 방법을 만들어주는 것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모으기 어려운 특정 재료를 소모해서 초기화한다던가 또는 대량의 재료가 들어가서 그만한 대가를 치른다든가 말이죠. 다음은 명품화입니다. 이제는 아이템 강화가 사 단계에서 십이 단계로 늘어났습니다. 사 단계마다 특정 옵션이 이십오 퍼센트씩 더욱 수치가 상승하게 되고 한 옵션에 세 번 몰빵도 가능합니다. 명품화의 경우 담금질 옵션도 강화시킬 수 있는데요. 때문에 명품화가 야무지게 될 경우 정말로 강력한 빌드도 탄생할 수 있습니다. 명품화의 경우 재료만 있다면 무한 초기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빌드를 얼마나 정교하게 깎느냐에 따라서 이 과정도 이전에 없던 재미를 주는 새로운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피티알에 도입된 커다란 요소를 바탕으로 왜 디아블로 사 시즌 사를 추천하는지 다룬 영상인데요. 사실 아쉽고 개선해 나가야 할 부분도 정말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당장 위 과정들을 보다 재미있게 즐기기 위해서는 직업 밸런싱이 선행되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미지의 수정같이 특별히 많이 들어가는 재료들의 수급 문제, 그리고 너무 강력해진 전설템 때문에 이제는 완전히 설 곳을 잃을 것으로 보이는 유니크 아이템의 존재 가치 문제 등 사실 나열하자면 문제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피티알이니까 앞으로 계속 발전할 거니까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으니까 앞으로 기대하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PTR 이 주 늦은 후기 영상이었습니다. 시즌 사 때 뵙겠습니다. 르네였습니다.